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좀 자유롭게 제 마음에 있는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2000년부터 박옥수 목사님과 함께 가까이서 이 복음을 섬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23년 넘게 지내오면서 또 목사님의 말씀을 배우고 또 그 삶을 보면서 또 그 믿음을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23년 동안 돌아보면 참 매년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허락하셨죠. 파라과이의 루고 대통령을 만나시고 또 복음을 전하셨고 그 이후로 수많은 국가 정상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도 있었고요. 처음에는 그게 큰 뉴스가 됐는데 이제는 워낙 많은 대통령들이나 그런 국가 정상들을 만나다 보니까 이제는 그게 큰 뉴스까지는 되지 못하는 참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몇 년 전에는 정말 놀라운 그 이스라엘의 복음이 들어가는 일이 생겼죠. 목사님이 그때 랍비들과 대화를 좀 해보고 싶은 마음이 가득하시던데 처음에 저는 그게 과연 가능할까? 그리고 그 사람들이 목사님의 이야기를 들을까? 솔직히 그런 마음도 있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보면 결과적으로 그 요나 수석 랍비를 만나게 하시고 또 그분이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진심으로 목사님을 반기고 목사님과 함께하는 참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 정말 놀랍더라고요. 그뿐만 아니고 그때 1,500명 되는 이스라엘의 많은 유대인들 앞에서 구약으로 복음을 전하셨죠. 그러고 나서 지금 이스라엘의 전쟁이 일어났는데 정말 하나님이 딱 그렇게 때를 맞추셨다는 마음도 있고요. 그뿐만 아니죠. 그 다음에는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브라질 상파울로의 그 대성당에서 거기서 목사님이 말씀을 전하셨고 또 그 성당에 있는 신부에게 복음을 전하셨단 말입니다. 또 거기서 초청을 해서 올해는 수십 명의 신부들 앞에서 그리고 수많은 브라질 시민 그리고 각계각층의 종교인들 거기 이제 스님까지도 등장했죠. 그런 자리에서 목사님이 힘있게 이 복음을 전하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의롭게 하셨다는 그 말씀을 거침없이 전하시는데 그리고 마이크를 들이대면서 정말 의롭게 됐습니까? 하고 묻는 그런 모습 보면 정말 하나님 놀랍게 역사하셨다. 그리고 하나님이 박옥수 목사님 앞에서 이 복음의 길을 여시는 걸 보면 진짜 우리가 꿈에도 상상해 볼 수 없었던 그런 장면들이 지금 우리 눈앞에 드러나는 겁니다. 이런 것을 옆에서 보면 정말 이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역사로 아니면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는 것, 그거 너무 분명하거든요. 정말 눈에 띄게 하나님 역사하시는 부분도 있지만 저는 요즘 박옥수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걸 보면 굉장히 좀 놀라운 부분이 많아요. 어떤 부분이냐면 목사님이 세계 각국에 있는 그 나라 대표되는 교단의 목사님들과 만난 일이 많잖아요. 그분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뭐 딴 거 없죠. 정말 가장 성경의 핵심인 예수님의 피로 우리가 의롭게 된 이 부분, 가장 복음의 핵심인 이 부분을 전하는데 그분들이 그 말씀 듣고 마음의 믿음을 탁탁 갖는 거예요. 아, 정말 우리가 의롭게 되었구나. 정말 우리가 죄에서 벗어났구나. 그런 믿음을 탁탁 가지면서 굉장히 기뻐하고 목사님을 따르고 함께 하려고 한단 말입니다. 이 참 믿음의 세계라는 게 놀라운 게, 아볼로도 예수님을 알았지만 세례 요한의 회개까지만 알았잖아요. 세례 요한의 회개가 뭡니까? 예수님을 소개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정작 예수님을 인해서 내 죄가 다 씻어졌다는 그 믿음까지는 이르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믿음을 가진, 이 복음을 가진 하나님의 종을 만나서 내 죄가 사해졌다는 그 믿음에 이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복음은 이론이 아니고 믿음인 거예요. 믿음이 전달됐을 때 마음에서 하나님과 연결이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근데 그런 역사가 지금도 일어난단 말입니다. 올해 초에 목사님이 인도에 굉장히 큰 교단, 바이블 미션이라고 하는 그 교회는 단일 교회로서의 그 평수가 가장 큰 것으로 기네스북에 올라가 있다 하더라고요. 거기 뭐 전체 성도가 100만 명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목사님이 초청된 것도 놀랍고, 거기서 목사님이 말씀 전할 때 그 큰 교회의 목사님이 박 목사님을 굉장히 크게 생각하고 영접하고 자기들 성도들 앞에서 복음을 전하도록 그렇게 하시고, 그리고 그 인도의 그 많은 그 30만 명으로 추정이 되는데 그때 우리 기자가 따라갔단 말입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 보고 정신이 없었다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이 말씀을 굉장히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그리고 목사님이 전하시는 이 복음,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의롭게 했습니다 하는 그 힘 있는 메시지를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이분들이 죄사함을 탁탁 받는단 말입니다. 정말 그들이 죄에서 벗어나고 분명한 믿음을 갖는단 말입니다. 근데 참 이런 인도의 역사나 또 목사님 그 남미나 아프리카나 미국이나 어디든지 지금 가서 복음 전하면 이분들이 다 준비가 된 분들이라는 마음이 드는 거예요. 저는 그게 너무 신기한 겁니다. 그냥 제 생각 같아서는 그냥 이럴 것 같았죠. 우리가 전 세계 복음을 전하면 또 전 세계에 이 복음을 가지고 있는 선교도 있을 테니까 또 그분들 만나면, 아, 당신들 진짜 진리의 복음 전하네요. 아, 우리도 이 복음 전합니다. 아, 정말 반갑습니다 하면서 뭔가 이런 좀 일이 있을 줄 알았는데, 요즘은 아무리 봐도 다른 어떤 선교회에서 이 복음을 힘있게 전하는 것을 찾기가 어려워요. 뭐 어떤 사람은 그러거든요. 뭐 기쁜소식 선교회만 구원이 있냐 뭐 그러는데 절대 그렇진 않죠. 우리도 뭐 우리만 복음이 있다 그렇게 말하고 싶지 않아요. 왜?
이 복음은 성경에 있는 거지 뭐 성경에 있습니까? 그건 아닌데, 근데 지금 이상하게 보면은 전 세계 어딜 가봐도 진짜 이 복음을 힘있게 전하는 선교를 찾아볼 수가 없는 겁니다. 목사님이 이 복음을 전하시면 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때부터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 선교와 함께 하려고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몇십 년 전만 해도 실제로 미국 같은 데 복음이 굉장히 많이 전해진 걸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예전에 우리 여름 수양회에 오셨던 미국 선교사님 같은 경우도 그 이제 칙 Publication의 그 직원이셨는데 그 출판사를 만든 칙이라고 하는 분은 미국에서 그냥 차에서 라디오에서 복음을 듣다가 구원받았다 하더라고요. 그만큼 미국이란 나라가 수십 년 전에는 이 복음이 굉장히 힘있게 역사되던 곳이었죠. 근데 지금은 전혀 그렇지 않잖아요. 신기한 게 뭐냐 하면은 지금 이렇게 목사님께서 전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각각의 목사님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인도나 이런 데 수많은 분들이 이 복음을 듣는 그때 마치 모든 게 다 준비됐고 이 복음이 딱 전해지기만 하면 딱 구원받고 다 받아들여서 함께 하나가 될 수 있는 그런 순간을 하나님이 다 세팅을 해 놓으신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고 마치 하나님이 무대를 만드신 듯한, 그래서 박 목사님을 통해서 딱 이 복음 역사가 일어나도록 그렇게 되도록 다 설계를 해 놓으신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제가 인터넷 선교하고 있으면서 우리 사무실에 있는 형제들이 목사님을 따라가서 취재하고 그쪽 현장을 정확하게 알려주거든요. 그런 걸 하나하나 보다 보면 정말 하나님이 박 목사님을 통해서 이렇게까지 역사하시는구나. 너무 놀라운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생각해 보는 겁니다. 아니, 어떻게 하나님이 박옥수 목사님을 통해서 이렇게까지 전 세계에 복음이 전해지도록 역사하실까? 왜 그렇지? 왜? 왜 박 목사님이지? 왜 하나님이 박 목사님을 택해서 이렇게 큰 일을 하시지? 이렇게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는 일을 왜 박 목사님 통해서 하실까? 그 나타난 역사가 너무 크기 때문에. 물론 제가 박옥수 목사님의 삶을 알잖아요. 새벽부터 일어나서 하루 종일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섬기고 그 마음 쓰시는 거나 분명하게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달려나가는 거나 또 수많은 고난을 얻고 핍박을 얻고 하지만 이 순수한 복음을 지켰던 그런 일들 하나하나 알지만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까지 하나님 그 역사한다는 것은 도저히 그것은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어떻게 한 사람 한 명의 이 하나의 종 앞에 하나 이렇게 할 수 있는가? 제가 느낄 때는 목사님이 이렇게까지 희생하고 이렇게까지 충성되게 복음을 섬기기 때문이라고 하기에는 그 역사 너무 큰 거란 말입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마음이 합한 자라는 말씀이 있잖아요. 제가 느낄 때는 아, 다른 건 모르겠는데 목사님이 하나님과 마음을 합했구나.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목사님이 하나님과 마음이 딱 합해지니까 목사님을 통해서 일하시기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렇게 또 작정을 하셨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목사님을 통해서 계속 놀라운 이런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저는 그것을 분명히 알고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박 목사님 가까이 있고 때때로 같이 운동하기도 하고 또 자주 뵙기도 하지만 내가 그냥 보고 알고 있는 박옥수 목사님, 과연 이게 진짜일까? 하나님이 보시는 박 목사님 어떨까? 한 번씩 제가 박 목사님을 새롭게 생각한단 말입니다. 그냥 제가 알고 있는 박 목사님, 그분이 진짜 이 목사의 본 모습이 아니고 진짜 이 전 세계의 복음을 전하는데 하나님이 놀랍게 들어쓰시는 그런 이 복음의 중심에 있는 박옥수 목사님이구나. 그것은 제가 보고 관찰하고 느껴진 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하나님 역사하시는구나. 이렇게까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구나. 이렇게까지 하나님이 목사를 통해서 역사하시는구나. 이제 그런 부분을 제가 발견하게 되는데 사실 이런 거 잘 몰라요, 사람들이. 제가 오늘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선 것은 진짜 이런 부분 좀 알려야겠다. 알려주고 싶다. 정말 이렇게 놀랍게 하나님 역사하시는 이런 부분 정말 많이 알고 제가 이렇게 분명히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 역사하시는 걸 보면 어떤 말씀이 생각나냐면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하시거든요. 박옥수 목사님을 통해서 분명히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걸 보고 그 다음 하나님이 우리 원하시는 것이 저의 말을 들으라. 박옥수 목사님이 우리를 향해서 혼신을 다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전해주는 그 말씀 있잖아요. 그것을 진짜 귀 기울여 듣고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믿음을 갖는 것, 그게 진짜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이제 그런 마음이 들고요. 아니, 박옥수 목사님을 비난하는 사람 많잖아요. 그 이유는 알잖아요, 우리가. 그런데 진짜 그렇게 비난하고 그런 분들이 이런 방송을 보면 아마 미칠 날 겁니다. 저는 그런 거 상관없이 진짜 제가 보고 느낀 바 솔직한 것을 좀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더라고요. 제가 느낀 겁니다. 하나님이 박옥수 목사님을 이 시대 복음의 중심에 세우셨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박옥수 목사님을 통해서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기로 작정하셨구나. 저는 너무 그걸 분명히 보는 겁니다. 이런 마음에 느껴진 바를 이런 기회를 통해서 좀 그냥 있는 대로 한번 표현을 하고 싶은 거예요. 왜? 하나님이 역사하신 거니까. 그래서 좀 같이 나누고 정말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앞으로도 계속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걸 믿고요. 정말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